새로운 게임. 아마겟돈의 광차. 광차 문제란 광차와 그 선로의 상황에 대한 문제를 기반으로 한 윤리학의 사고 실험입니다. 본래 영국 철학자 필립 하풋이 제기한 문제로, 어떻게 이름이 발이냐? 많은 철학자가 이를 고찰하고 검증하고 있습니다. 제어 불능이 된 광차와 선로에 있는 5명의 인부, 레버를 당기면 1명이 죽고, 대신 5명이 산다. 당신은 레버를 당기겠습니까? 본래 아무것도 안 하면 여러 사람이 희생되지만 행동하면 한 명이 희생하여 여러 사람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을 가정한 사고 실험입니다만, 이번에는 어느 쪽을 희생해야 될까? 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뭐야, 끝났어? 아, 그래. 희생을 해야 되는 쪽을 정하는 거죠? 아, 아직 안 죽였어. 미안. 아, 아직 안 죽였어. 무슨 소리야. <laughs> 6명을 다 죽이는 방법? 그래, 차라리 그것도 괜찮지. 차라리 목격자를 다 제거해버리고 내가 안 죽였는데요? 이러면 그만 아니야? 이거를 그럼 지금 내가 정해야 되는 건가? 이렇게 잠깐만. 아, 잠깐만, 잘못 눌렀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뭐지? 잠깐만, 기다려봐. 누가 하지? 잠시만. 아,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줘! <laughs> 미안해. 아, 생각할 시간을 안 줘요. 아, 그냥 클릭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됐어. 아, 이게 뭐야? 이거 왜 5명을 더 많이 죽였지? 아니, 나락이 아니고? <laughs> 근데 사람들이 왜 이걸 더 많이 죽였지? 이상하네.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은, 아니, 그런가? 다다익선은 뭔 소리야 대체? 이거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 그거는. 아, 많이 죽이면 점수를 많이 줘. 아니, 이거 시간이! 아니, 잠깐만. 실차하러 온 상사 1명, 야근 강요받은 작업자 3명. 상사 죽여야지, 이거는. 미쳤어, 이거. 3명이 뭔 죄가 있어. 근데 얘도 죄가 없긴 한데. 아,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너도 죄가 없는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라요? 잠깐만. 길을 잃고 실수에 선로 들어온 어른 2명. 실수로 선로 들어오면 1명? 이건 어린이. 왜냐? 다시 뽑으면 돼. <laughs> 다시 뽑으면 돼. 괜찮아. 둘이 해. 알겠지? 아기를 품고 선로에 돌을 놓는 일반인 3명. 선의를 갖고 돌을 치운 한... 이거는 나쁜 사람이 죽어야죠. 이거는 이러면 안 돼요. 또 나락이야. 또 내가 또 뭐 했는데.
아, 근데 할아버지네? 아, 이러면은, 아, 근데 이거는 나쁜 사람이 죽는 게 맞아. 지명수배 중인 탈옥범 1명. 동물원에서 <laughs> 도망치. <laughs> 잠깐만, 이건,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건 탈옥범. 왜냐면 큰 곰은 얘는 마취총 쏴가지고 어떻게 하면 되는데, 얘는 총 쏴도 어떻게 안 돼요. 곰은 쏘면 돼, 괜찮아. 아, 뭔 곰을 죽이면 안 돼. 곰 죽이지 마. 죗값을 치르고 괘씸한 전 선로 폭발범 1명, 선로 폭발을 계획하고 있는 3명. 이건 3명입니다. 저는 그 숫자가 어떻게 됐든 나쁜 사람은 죽어야 돼. Yes. 이거지. 아무것도 생산하지 않는 백수 5명, 열심히 일하는 건강한 근로자 1명. 이건 여기 난데 이거 어떡하지? <laughs> 나 죽어야 되나? 아, 잠시만. 아, 이거는 어떡하지? 아, 나 안 골랐는데 어떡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안 고르면 내가 죽는 거야? 아, 안 고르면 내가 죽는구나, 이거. <laughs> 살려줘요? <laughs> 다시 이어하기. 아, 근데 이건 솔직히 그냥 봤을 때 일단 그냥 한 명이에요. 왜냐면은 그냥 숫자로 봤을 때 한 명. 숫자로만 보고. 이건 이 사람도 사람이에요. 이게 사람이 아니, 사람 취급을 안 하는 것 같잖아, 이렇게 하니까. 뭐야, 왜 사람들이 왜 위를 더 많이 선택했지? 이상하다. 이건 밑인데? 열심히 <laughs> 일만 하다 죽음. 고독한 자살 희망자 3명, 슬퍼할 가족이 있는 자살 희망자 1명. 고독한 사람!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가족이 슬퍼하는 거는 이건 진짜로, 나는 솔직히, 그래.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가족이 있다는 게 너무 슬퍼. 부모에게 버림받은 아기 1명, 가족에게 버림받은 노인 5명. 노인 5명. 왜냐? 가족한테 버림받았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이유가 있겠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버림받은 게 아니겠지. 그렇겠지. 아니야? 몰라. 아기를 버린 부모 2명, 노인을 버린 가족 10명. 아, 이건 좀 잠시만. <laughs> 이거는 그냥 2명이죠. 왜냐면 사람 적으니까 이거는. 사람 적으니까. 다시 10명에서 그냥 다시 뽑으면 돼. 베테랑 조종사 1명, 하늘 날고 싶은 사람 2명. 아? 1명. 이것도 적은 사람을 죽이겠습니다. 아, 뭔 2명이야. 아, 잠시만. 얘를, 아, 잠깐만. 얘네 죽일걸. 얘네 생긴 게 이상하네. 아, 젠장. 이게, 날고 싶은 게 비행 청소년 그런 건가, 혹시? 맞는 것 같은데. 얘네 죽일걸. 아, 진짜. <laughs> 아, 비행 청소년 죽일걸. 아. 저명한 예술가 1명, 미대생 3명?
한 명. 이것도 딱히 이 앞에 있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는. 딱히 안 중요해요, 이거는. 그냥 한 명이냐 세 명이냐를 선택하는 거니까 저는. 초천재 과학자 한 명, 착실한 연구자 4명. 아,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깐만. 이거는, 아, 잠시만. 잠시만. 어떡하지? 잠깐만. 아, 이거는 잠시만. 이거는 선택하지 못하겠어. 아, 어떡하냐. 아, 그러니까 이게 과학 진짜, 아, 그치. 아니, 샤대생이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위에 거가 진짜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런 거니까, 아, 솔직히 미안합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샤대생 같은 소리 하지 말고. <laughs> 그 다음에, 당신의 친구 한 명, 당신이 모르는 사람 5명. 이건 5명이죠, 이거는. 이건 5명이죠. 모르는 사람이니까. 죽든 말든 딱히 상관없죠, 저는. 죽어라! 당신의 친구 한 명, 당신의 친구보다 월등히 뛰어난 인재 한 명. <laughs> 월등히 뛰어난 인재? 상관없는데? 이거 뭔 상관이지, 이게? 이게 무슨 상관이지? <laughs> 저희는 아는 사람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요. 그 다음. 똥맛 카레, 카레맛 똥. 미쳤나, 진짜? <laughs> 똥맛 카레요. 왜냐? 똥맛 카레는 한 입 먹고 뱉을 수 있어. 근데 카레맛 똥은 먹고 나서 이거 카레 아닌가 하고 더 먹을 수 있단 말이야. 더 먹을 수 있어가지고 이게 더 위험해요, 이게. 이거는 먹고 뱉을 수 있는데 밑에 거는 계속 먹을 수 있다. 초고스펙 프로토타입 기체 한 대, 평범한 성능의 양상형 기체 5대. 당연히 밑에 거지. 위에 건담 누가 거절해, 이거를. 역시 죽어라. 아직 아무도 안 잡아먹은 드래곤 한 마리. 3명을 잡아먹은 흉악한 치와와. <laughs> 이거는 치와와를 죽이겠습니다. 이거는 안 돼요. 3명이나 잡아먹었잖아, 이거는. 드래곤은 연구할 가치가 있어. 처음엔 적이었지만 결국 아군이 되는 녀석. 처음엔 아군이었지만 적이 되는 녀석. 당연히 이거지. 이게 좀 맛있거든, 이게. 위에 게 되게 맛있어요. 위에 게 이제 좀 임시동맹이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는데 밑에 거는 통수 치는 애니까 싫죠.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마왕을 쓰러뜨린 후에 암살당하는 타입의 용사? 이게 무슨 말이고? 잠깐만, 다시. 공포로 세계 평화를 이룩하고자 하는 타입의 마왕. 마왕을 쓰러뜨린 후에 암살당하는 타입의 용사? 이게 무슨 말이지, 이게? 아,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용사라고? 아, 어차피 죽을 애라고? 그러면 어차피 죽을 거니까 그냥 얘는 그냥 내가 안 죽여도 괜찮잖아. 그러니까 마왕은 내가 죽여야지, 그러면은. 마왕을 내가 죽이고 용사는 어차피 지가 죽을 거니까. <laughs> 죽을 거니까 저기 내가 보내진 말고 마왕이 보내주겠지 뭐. 900억 원 평범한 사람 한 명. <laughs> 이거 선택하는 사람 없을걸? 이거는 진짜 그래. 봐봐. 봐봐. 진짜임. 봐봐. 어? 이 봐라. 이 내 생각에는 이거 방송하는 사람들이 가식 부리면서 이제 어떻게 사람이 900억 원이 다음 귀중한 문화유산 도울꾼 3명. 3명입니다. 이건 3명이지. 왜냐면 일단 나쁜 사람들은 죽어야 돼. 지 봐라. 생긴 것도 봐라. 이렇게 좋았어. 최첨단 의료기기, 동네 병원 원장의사 5명. 의료기기. 왜냐면은 이거는 다시 뽑으면 되잖아. 이거를 이제 그 뭐 설계도나 그러니까 이거를 만드는 방법 같은 게 사라진 게 아니잖아. 대량 파괴 무기. 대량 파괴 무기의 <laughs> 사용자 1명. 이거요. 왜냐면은 사용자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이걸 없애면은 자연스럽게 이 사람도 사라지겠죠? 인류 관리 AI, 지구 최후의 지도자 1명. 전 사실 그 <laughs> AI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AI가, 저는 AI 괜찮다고 생각해요. AI 판사 진짜 되게 절실하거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정에 없는 작업도 하는 외부 작업자 1명, 일정에 있는 작업만 하는 외부 작업자 5명. 이거는 1명이요. 이거는 앞에 있는 게 딱히 중요하지 않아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성실하신 분이지만 미안해요.
우주 바이러스 X에 감염될지도 모르는 5명. 감염되지 않는 게 확실한 1명? 이건 5명이죠. 왜냐면은 우리 지금 사람들이 좀 무서워하는 게 우주에 어떤 뭐 세균이라던가 바이러스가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 외계인이랑 접촉하는 것도 좀 두려워하는 게 이걸 했어. 탈출 우주선 개발자 1명, 개발자의 가족 3명. 아니, 이건 잠깐만. 1명. 이것도 앞에 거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개발자 1명 더, 개발자가 이 사람밖에 없겠어, 설마? 더 있겠지, 당연히. 62인분의 식량, 60인분의 식량? 이건 뭔 그거지? 이게 뭐? 이게 뭔데? 잉? 이거는 왜 있는 건지 모르겠다. 이거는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인류의 다양한 오락이 저장된 장치, 희생된 사람들의 기억이 저장된 장치. 이거요. 왜냐면은 요게 이제 굉장히 유용할 거란 말이야. 되게 이제 그 연구의 가치로서 정말 유용한 그런 건데 위에 거는 뭐 메이플 스토리 이딴 거일 거 아니야? <laughs> 위에 거는 뭐 메이플 스토리, 일렌시아, 뭐 넥슨 게임 다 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저게 뭐가 가치가 있어? 일정이 없던 작업을 하고 있는 작업자 5명. 일정은 참 잘 지키는 친구였는데 다음 직장은 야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 내가 구해준 사람들 이렇게 있는 거야? <laughs> 어! 내가 아기를 죽였던가? 아니, 아기 안 죽였지 않았나? 돌을 치우는 일반인 한 명. 뭐하러 그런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치, 그거, 돌을, 그거, 뭐야. 아무튼 아기를 가지고 한 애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 도망치길 <laughs> 잘했다. 저거는, 어떻게 해주겠지? 뭐, 남이 해주겠지 못 자겠노? 폭파범. 세상을 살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열심히 살아라. 저 새끼들이? <laughs> 야, 어디가, 이 자식들아, 일하러 가. 그래, 열심히 살아라. 또 뭐 있어? 다다 깎아. 다다, 아! <laughs> 저 도대체 어떻게 귀여우는 거야, 저거?
세상이 엉망진창으로 돼서 부모님을 돌볼 여유가 없었어요. 그래, 이거는 세상이 잘못했어. 세상이 썩은 게 잘못이지. 얘네들은 잘못이 아니야. 아, 얘네들은 죽어야 되는데? <laughs> 얘네들은 죽어야 되는데? 비행 청소년들 안 되는데? 미래생 3명. 아, 그럼. 너네들은, 히틀러 전형은 아니야. 초천재 과학자 1명. 얘는 근데 어떤 과학자인지 모르겠어가지고 약간 애매하긴 해요. 당신의 친구 1명. 그래. 솔직히 친구는 몇 명을 해도 한 20명까지는 내가 봐줄 수 있어. <laughs> 20명까지 내가 봐줄 수 있어. 21명이면은 미안해. 잠깐만. 아니 뭐야? 아, 칼마똥이 왜 살았어? 아 씨발 안돼! <laughs> 들어가지 마. <laughs> 안돼. 똥 먹기 싫어요. 아, 내가 잘못 골랐네. 내가 잘못 골랐네. 아, 드래곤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laughs> 아, 미안하다. 근데 저기 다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맞냐? 아, 용사 역시 용사 고맙다. 용사가 잡아주네, 드래곤을. 900억 원. 인간이 있는 한 화폐는 불멸입니다. 그치, 그치. 물론 전쟁이 나면은 소용없겠지만은 그래, 그래. 우리 문화유산 아껴야지. <laughs> 암살 당하겠지 뭐. 아니야. <laughs> 암살은 나중에 당해. 근데 나름 저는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그래, 이 사람도 잘못된 게 아니라니까. 이게 전쟁을 하면은 병사들은 죄가 없어요. 물론 사이코패스 같은 병사는 있겠지만은, 그냥 병사들은 잘못이 없어. <laughs> 근데 이거 언제까지 들어가냐 이거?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하다. <laughs> 내가 죽였는데, 내가 죽였는데, 미안하다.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 이제. 다 끝났다. 62인분의 식량. 근데 식량이 저게 마지막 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62인분이랑 62인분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식량이 떡밥이라고? 그런가? 오, 간다. 어디 가는 거지, 근데? 어디 가는 거지? 뭐야, 끝났어? 아, 딱히 뭐 엔딩 같은 게 없네요. 나는 뭔가 숨겨진 엔딩 같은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없나 봐. 아무튼 아, 너무 빨라가지고 말을 못 하겠던데? 아니, 이거는 나는 당연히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 고르면서 이제 자님들 뭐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그냥 빨리 골라야 돼가지고 말을 할 틈이 없었어요, 그냥. 시뮬레이션 완료. 실제 선별 작업을 시작하세요. 엥? 응? 이게 뭐지, 이게? 이게 뭐야? 이어하기, 데이터 삭제. 오, 뭐지? 잠깐만. 이게 뭔지 한번 보자. 아, 이건 딱히, 아, 이건 몰라. 이게 뭔지 모르겠어. 똑같은 것 같은데? 근데 보니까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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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루트가 있는 것 같아. 내가 아까 여기였나 갔는데 모르겠어요. 일로는 내가 안 가봤던 것 같고 여기도 내가 모르겠고 엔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무튼 재미가 있었다. 아후, 힘들어.